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버 찌훈입니다. 자, 제가 오늘도 아주 유익하고 좋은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자, 스페셜솔져 코믹스 이 권이 드디어 발행이 된다고 합니다. 네, 발송 예정일은 이천십칠 년 삼월 십육일 이후 발송 예정이라고 합니다. 스페셜솔져 코믹스가 나오기 전에 예약 판매를 먼저 하는 것입니다. 자, 스페셜솔져 코믹스 이 권도 여러분 아주 푸짐한 아주 푸짐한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자, 이벤트가 뭐뭐 있냐? 일단 여러분, 이게 배송하려면 여러분 뭐 배송비 이천 원 든다, 뭐 한다 해가지고 막 안 사준다 막 그러잖아요. 자, 여기는 배송비가 이천 원 들지만 무료 쿠폰 이벤트까지 합니다. 네, 쿠폰을 받아가지고 쓰시면 돼요. 여기는 엄청 간단한데, 어, 사는 방법은 인터파크, 여러분 인터파크에서 검색에 스페셜솔져 코믹스 이라고 쳐도 나옵니다. 자, 인터파크 들어가시면 되고요. 인터파크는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자, 이벤트를 무엇을 진행하느냐? 자, 이렇게 예약 판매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스페셜솔져 코믹스 이 권 예약 판매 이벤트 하고, 이런 식으로 뭐 훈련소에 빠져나온 지원을 뭐 시기 뭐시기 위험 위기에 빠지게 되는데, 어, 뭐시기 뭐시기 가격은 구천팔백 원. 자, 페이지는 백육십 페이지고요. 자, 이벤트 첫 번째 한정판 포켓 보조 배터리 플러스 골뱅이죠. 네, 그러니까 골뱅이는, 어, 뒤에 이제 따라 붙는 거. 자, 이 인터파크에 기대평을 남겨주시는 분 중 추첨을 통해 사십 명에게 아래와 같은 상품 증정을 한다고 합니다. 전 참고로 여러분 삼 등에 걸렸었어요. 아, 사 등인가? 저는 참, 참고로 네, 사 등에 걸렸었어요. 확률이 있다는 거죠. 일 등은 A급 스킬 세트 보급함 모시기 모시기. 이거는 해도 안 해도 그냥 본전인 거예요, 여러분. 네, 어, 걸리면 좋은 거고 안 걸려도 아쉽지만 그래도 뭐 책은 오니까. 또 책이 오는데 여러분 또 이벤트가 아주 멋져요. 이벤트 두 번째, 인기 S급 무기 또는 A급 보조무기 보관함이라고 합니다. 이게 보관함이 보관함을 준다는 게 아니고 이 보급함이에요. 말 그대로 보급함, 보급함을 준다는 말입니다. 자, 이게 인기 S 무기가 정말 잘, 정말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우타스, 티알지, 파마스, 마크 십육, 우가 중에 하나를 준다고 합니다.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지만 여기서는 가능한 일이에요, 지금. 자, 이벤트 세 번째, 골드 랜덤 지급. 저는 여기서 십오만 원인가?
이십오만 원인가 아마 그렇게 나왔을 거예요. 최대 삼십만 골드고 아마 최소가 삼만 골드라고 들었어요. 네, 삼만 골드. 자, 아마 이벤트 쿠폰은 어, 저번처럼 스페셜 솔져, 스페셜 솔져 코믹스 뒤편에 어, 이렇게 일련번호로 드릴 것 같아요. 검색에 네, 인터파크라고 검색하시고, 여러분 인터파크라고 검색하신 다음에 들어가셔서 이 검색에다가, 여기 검색에다가 스페셜 솔저라고 검색하지 마시고, 어, 그렇게 하면 여러 개가 나오긴 하는데 스페셜 솔져 코믹스 이 권이라고 쓰시면 이렇게 나오니까 들어가셔가지고 바로 예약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배송비도 이벤트 진행해가지고 쿠폰, 네, 무료 쿠폰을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이것까지 적용하셔가지고 삼월 십육일 이후에 발송한다니까 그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나중에 따로 제 방송에서, 제 유튜브에서 아마 이벤트를 할 예정이에요. 스페셜 솔져 코믹스 일 권을 아마 이벤트 할 예정인데 여러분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때 영상 올릴 겁니다, 따로. 자, 저는 이쯤하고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